반갑습니다. 한국강사방송 강사들의 미래 솔루션 한국강사방송 아침마당 진행됩니다. 어떻게 지난 여러 편을 통해서 여러 강사님들의 또 여러 우리 선생님들의 삶이 조금 나아지셨나요? 네. 아마 이제 인생의 삶이 좀 나아지려면 어쩌면 배운 것을 실천하는 것이 되게 중요해서 그동안 카이로스 교육연구소 최종엽 대표님과 함께 논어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기도 하고 또 중요한 핵심적인 그런 시대인 축심시대의 이야기를 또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면서도 우리 인생에 인문학이 필요한 것을 좀 느끼게 됐는데요. 그럼 논어를 한 번에 다 배울 수는 없지만 보니까 엄청나게 양이 많은데 도대체 이게 뭔지, 아니면 논어를 막 듣고 막 이야기하고도 이걸 뭐라고 이야기할지 지금 사실 좀 혼돈스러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소장님, 우리 대표님을 만나면 논어를 뭐라 그래야 됩니까? 아니면 이건 도대체 핵심 키워드가 뭐예요? 이렇게 지금 <laughs> 여쭙고 싶었습니다. 논어를 한마디로 딱 표현하면 뭘까요? 예.
네, 논어를 이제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은 저는 논어는 그 군자학이다.
네.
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군자학. 아, 네, 네.
아, 그럼 또 요즘에 그 사람들이 제가 강의를 하다 보면 군자라는 말이 나오면 되게 이렇게 두드러기를 <laughs> 느끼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네.
아니, 지금 시대가 언젠데 무슨 군자를 얘기하는가. 그래서 아마 제 이번 시간 마무리쯤 되면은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제가 이제 정확하게 명쾌하게 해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요.
네.
일단 논어라는 것을 좀 요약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면 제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우리가 이제 우리 사랑을 할 때도 가장 기억 남는 게 어찌 보면 첫사랑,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요.
네.
우리가 이제 책을 볼 때도, 소설책을 볼 때도 가장 첫 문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시작이 중요하니까. 네.
예를 들어서 그 죄와 벌이라는 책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한 600페이지 정도 되는데 그거의 첫 문장, 도스토옙스키가 쓴 그 첫 문장을 읽어보면은요, 600페이지의 내용이 그 안에 거의 다 서려 있더라고요.
네. 네. 느낌이.
느낌이.
아, 네, 네.
그래서 아마 그 문장을 많은 분들이 기억에 남는 첫 문장으로 생각을 하는데, 저는 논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아,
아마 논어의 첫 문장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실 텐데요.
학교 때.
학교 때 <laughs> 제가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laughs> 네. 네.
여러분 다 기억나시죠? 학이 시습지 불용여로, 유붕자원박래 불력낙호, 인부지불온 불력군자호. 요게 이제 논어 학이편 제1장이에요. 그래서 논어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데 500개 그 장 중에 제일 첫 번째 장이 이거예요. 하기시습지 불역열호 유봉자원방래 불력낙호 인부지불언 불력군자호.
네. 네. 아, 죄송해요.
<laughs> 네.
그것도 우리도 이제 논어 배웠으니까, 이제 소장님, 우리 대표님하고 만남이 딱 끝나고 나면 그 정도까지는 하기 쉽지 알고 뒤에를 못하니까 그 앞, 뒤에 것까지 조금 한번 다시 천천히 좀 딱 한번 알려주시면 우리도 이제 좀 이렇게 약간, 예, 이분들도 아는 척도 또 이렇게 하게.
<laughs> 네.
네네. 다시 한번. 네네.
자, 그러면 잘 들어보세요.
네.
하기시습지 불역열호
하기 시습지 불역 열호.
열호.
네. 그 다음에, 네.
네. 두 번째 문장은 유붕자원방래 불력낙호.
아, 유분, 아, 그러니까 유붕, 유붕, 그죠?
예, 유붕. 네.
친구니까 유붕 자원 박래. 아, 이 유붕이 자원이 박래하니, 예, 박래하니, 그 다음에 불역 낙호.
<laughs> 네. 낙호.
큰 즐겁지 않, 요 얘기네요.
네, 그 맞습니다.
불역 낙호. 예, 그리고, 네, 네.
아, 제가 이렇게 설명을 안 드려도 대표님은 이미 다 <laughs> 아마 세 번째 문장은 조금 어려울 거예요.
아, 제가 한문 세대라서. <laughs> 네. 그리고, 네, 네, 네.
왜냐면 이게 노출이 많이 안 된 문장이라 이렇게 돼 있죠.
아, 네.
인부지불온 불력군자호인데요.
아, 어렵다.
네, 인, 사람인자, 부지이, 이거 제가 설명드릴게요.
인, 사람인, 네.
인부지, 부지는 알지 못한다.
네. 알지 못하는, 네, 알지, 예, 인부지.
인부지, 이, 불온, 불온은 이 온자가 이게 그 의미 있는 온자인데요.
불온, 네. 네, 네.
무슨 온자냐면 막 화내다.
아, 네, 네.
마음속으로부터 막 이렇게 이 뭐랄까 역정을 내다 이런.
네, 불온한 생각, 뭐 이런 그런, 네네, 불온, 네.
<laughs> 근데 그래서 인부지불온 여기까지 해석을 하면 이 부지, 사람들이 나를 알아봐 주지 않아도, 인, 사람들이 나를 알아봐 주지 않아도, 불온, 화내지 않는다면, 그런 뜻입니다.
네, 부지불온, 네. 네. 아, 아, 네네네.
인부지불온, 사람들이 나를 알아봐 주지 않아도 크게 화내지 않는다면 이 또한 군자라 부르지 아니하라.
아, 불력,
불력열호, 아니 인부지불온 불력군자호.
군자. 아, 요건 사실 요 문장은 오늘 처음 들었어요.
군자호. 그죠?
아, 네, 아, 그러네요.
<laughs> 이게 세 문장, 그러니까 논어 첫 번째 어구의 문장이 세 개인데 세 번째 문장은 많이 노출이 사실은 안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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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 세 번째 문장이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에요, 사실은요.
그렇구나. 아, 이거 학교 또 왜 빠졌을까, 이거. 아, 네,
<laughs> 그래서 세 문장을 제가 다시 한번 간단하게 해석을 먼저 해드려 볼게요.
네, 네, 네,
하기시습지 불역열호, 배우고 배운 것을 때때로 익힌다. 혹은 배운 것을 시습, 그러니까 필요할 때마다, 이 때시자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습은 습인데 언제냐?
네,
시습, 필요할 때마다 혹은 때때로. 이미 과거에 배웠던 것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잖아요. 우리가 100을 배웠으면 우리 살면서 늘 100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 중에서 몇 번째가 필요한 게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나이대도 따라서, 시기에 따라서.
네,
그래서 필요한 것을 그때그때 익힌다면, 익힐 습자가 뭐 익힌다는 뜻도 되지만은 이걸 좀 더 폭넓게 해석을 하면 실행한다면, 배운 것에 대해서 실행한다면, 혹은 배운 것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학습한다면, 복습한다면, 연습한다면, 이런 것은 얼마나 이게 즐거운 일이냐.
네.
학이 실습지 불용료로, 그러니까 얼마나 기쁜 일이냐, 이런 뜻이고요. 두 번째, 유붕자원 박래 불령낙호, 이 뜻은 뭐 많이 아시지만 이 친구들이 있어 멀리에서 찾아온다라고 하면 이 또 얼마나 기쁜 일이냐. 우리가 쉽게 말씀드리면 학교 졸업하고 동창들과 이렇게 뿔뿔이 흩어졌다가 나중에 10년 후 혹은 15년 후에 이제 동창회를 하잖아요. 그러면 각 그 분야에서 일하던 친구들이 찾아와서 자기네 분야도 이야기하고, 물론 요즘에는 뭐 스마트폰이다, SNS다, 뭐 생각만 하면 만날 수 있지만 2500년 전에는 만날 수가 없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공자 밑에서 같이 배웠던 제자들이 나중에 다 이렇게 성공해서 함께 모여서 이야기하고 이런 것들은 사실 어찌 보면은 굉장히 공자 입장에서 즐거운 일이고 그 친구들 입장에서도 필요한 일이죠. 세 번째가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이 나를 좀 알아봐 주지 않아도 크게 이렇게 화내거나 기분 나빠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 사람이 바로 군자다. 그 정도가 돼야지 군자는 마음 씀씀이가 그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일단 그 1차원적으로 이걸 한번 해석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항상 요 코너에 와서 아침마당 진행하면서 최종엽 대표님하고 할 때마다 계속 반성을 하게 돼서 이제 다음부터 진행을 못할까 계속 제가 욕먹는 것 같아가지고.
아닙니다.
네네.
저도 처음에 논어를 공부할 때 그런 생각 무지하게 많이 들었습니다.
네. 네. 진짜 회초리를 갖다 놓고 좀 이렇게 맞아야 정신을 차릴 텐데 제가. 근데 진짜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다고 서운해하는 그런 부분들 정도 수준이 큰 거를 보면 물론 삶의 애착과 바람도 있지만 그들의 마음까지도 내가 사거나 이해할 수 있을 만한 이제 큰 행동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지금 진짜 새로운 문장 하나까지, 사실 제가 양주동 박사님 덕에 학이시습지 책에 나오니까 박사는 양주동 박사님하고 우장춘 박사님만 있는 줄 알았어요. 예, 그런데 지금 세월이 지나면서 좀 더 이렇게 배움은 그때 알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 조금 우습고, 그리고 더 많이 알았다고 생각했는데 그때부터 시작이라는 것을 <laughs> 제가 오늘 아주 뼈저리게 느낍니다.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네. <laughs>
시간이 많지 않아서 그렇긴 한데 이것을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배워야 될 이런 그 공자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뭐가 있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조금 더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아, 네.
네.
사실 이 문장은 이 논어 학이편 이 세 가지 문장은요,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그것도 되게 중요하긴 하지만 이 내면에 숨어 있는 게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세 문장은 공자의 일생을 나타낸 문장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 문장 안에서.
문장 안에서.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학이시습지 불역여로, 여기서 이제 학습이라는 말이 정말 2500년 전에 처음으로 만들어진 단어이기는 하지만 사실은 공자는 이 학, 배울 학자잖아요.
네.
배움으로 시작을 해서 배움으로 끝난 사람이다. 공자는 사실 태어날 때 아버지가 70대 더 넘은 노인, 어머니는 10대 중후반에 아주 젊은 사람.
요즘은 안 되는데.
<laughs> 안 되지요.
<laughs> 네. 네.
예, 그렇게 태어났는데 공자 스스로는 자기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제 굉장히 나는 오소야천, 나는 천하게 태어난 사람이다 라고 했던 사람이 어떻게 죽고 나서 동양의 최고의 성인의 반열에 올랐을까?
네.
거기는 사실 공자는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배움으로 시작해서 배움으로 끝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문장, 유붕자원박래 불력낙호. 여기서는 이제 이 벗이라는 건데요. 사실 공자의 어찌 보면 그 학당 혹은 공자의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나 모르겠는데 무리, 그 보면은 사실 나중에 사마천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공자의 제자들이 많을 때는 3,000명의 제자가 있었다.
3,000명.
네.
이거 3,000명이면 지금 믿어도 되나 모르겠는데.
그 중에 핵심 제자가 72명이 있었고 그 중에 정말 코어 핵심 제자가 10명에서 15명 정도가 있었다는 거죠.
<laughs> 네. 네. 네.
이렇게 3,000명 이렇게 생각해 보면 사실 공자는 어찌 보면 공부를 늘 이렇게 하면서 인생을 보냈지만 정말 사람들, 친구들, 벗들 그 사이 속에서 정말 행복함을 느끼면서 살았던 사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세 번째, 인부지불언 불력군자오. 사람들이 나를 알아봐 주지 않아도, 공자는 사실 굉장히 초창기 때 불우했는데요. 사실은 공자는 정치를 무지하게 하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정치에 입문하기 시작한 것은 50세가 넘어서였어요. 그리고 50세부터 55세까지 정치를 했고 55세부터 68세까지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천하주유. 그래서 자기 나라에서 쫓겨나요. 노나라에서 쫓겨나서 그 주변에 있는 7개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14년 동안 7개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자기의 정치 사상을 피고 싶어 했는데 불행하게도 모든 나라에서 다 no를 했어요. 그래서 이 주변 나라를 다니면서 어찌 보면 정말 아주 폼나게 다닌 게 아니라 거지처럼 사실은 제자들을 끌고 다니면서 이 거지처럼 그렇게 아주 사람들한테 질시도 받고, 어찌 보면 공자는 살아있을 때는 성인이 아니었어요. 어찌 보면 사람들한테 지탄받고 막 그랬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자가 군자가 됐던 것은, 성인이 됐던 것은 그만큼의 어떤 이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도 극복할 만한 그 뭐랄까 이게 이 수기치인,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어느 정도 충분히 치인이 된 사람이다 는 의미가 논어의 첫 번째 어구 속에 들어있고요.
네. 네. 네.
근데 정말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근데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논어의 첫 번째 어구는 리더가 되기 위한 3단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오케이. 그거는 다음 시간에.
아, 그럴까요?
아, 네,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말씀 주신 불협 군자호라는 부분들에 있어서 또 말씀드리면서 또 하나 느끼는 것은 석가나 예수나 공자나 다 살았을 때는 이게 대접을 제대로 못 받았구나.
네. 음.
그래서 이제 대표님하고 저도 지금 뭐 아직 대접을 못 받는데 좀 더 <laughs> 시간이 지나서 좋은 그런 상황들의 삶이 지금 현재 어떤 대접을 받지 못한다. 그런 200년 후에 대접 받으실 거니까 저희들이 보상을 해드립니다. 강사들의 미래, 우리 삶의 미래, 한국강사방송 아침마당. 여러분께서는 지금 행복한 아침 최종엽 대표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안녕.
고맙습니다.